한국처럼 자기 할 말을 자기 의견을 당당하게 마, 말하면 되는 세상이 아닌데 이런 불만을 말하는 순간에 나는 법적 제어 처벌을 받아요. 그러니까 이걸 속으로 다 삭히다가 어느 순간엔 그래, 내 어딜 가지 못할 바에는 그냥 그러려니 하고 숙명으로 받아들여야겠다. 그냥 받아들여요. 그 받아들이지 않으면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? 갈 데가 없는데. 뭐 어떻게 새가 돼서 하늘을 날 수는 없는 거잖아요. 그래서 저도 그 체제 하에서 사십 년을 살면서 불만이 많았죠. 근데 이제 그 불만은 그냥 내 내에서만 있는 거예요. 그러지 않으면 가족들끼리 이렇게 얘기하다가 친구들끼리 막 얘기하다가 어, 마지막 결론이 뭔지 알아요? 야, 이렇게 백 번을 말해서 뭘 하냐. 대책이 없는데. 이걸로 끝나요. 왜냐면 그 나라에 살아있는 한 그 나라에서 하라는 대로 하지 않으면 못 살게 만들어요. 그 강제동원? 싫어요. 안 나가, 안 돼요. 그 조직에서 다닥기줘요. 당에서 하라는데 동무는 뭐 돼서, 박주희 동무는 뭐가 돼서 안 하냐. 우리가 상대방한테 잘못하지도 않았는데 비판을 받으면 어때요? 사람이 죽을 것 같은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만약에, 아, 그래서 아마, 아마 그게 오래 가면 한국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그러잖아요. 댓글을 썼을 때 연예인들이 자살하는 이유가 댓글에서 보니까 없는 사실을 얘기하고 막 인격 모욕하고 그걸 참지 못해 자살하는 거잖아요. 북한도 똑같대요. 나는, 나는 이거 나가기 싫은데 어, 내가 왜 돈도 못 받으면 이렇게 나가야 돼? 이런 말을 하면 자꾸 주변에서 뭐 어떻게 보면 뭐 사, 자본주의 날라리 사상이 찼다고 자꾸 비판하고 이래요. 그러면 주변에서 비판을 받고 이러면 내 자체가 나는 이렇게 쓸모없는 사람이었나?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. 근데 마음대로 죽지도 못해요. 왜? 북한에서 자살은 조국을 배신하는 행위하고 똑같아요.